어이구.
아이고 세상에, 엄마! 엄마! 여러분, 저희 어머니예요.
엄마, 엄.
감사합니다. 엄마, 엄마 인사 한번 부탁드려요. 저희 엄마 귀엽죠? 이거 저희 어머니가 십오 시 다 같이 주는 거라고.
진짜?
네.
우와.
아, 이거 든 사진이라도 그러면 한번
이게 바로 청주의 꽃입니다, 여러분. 빨리 눈에 담으세요.
너가 들어. 어, 어머니가 해주셨는데 인호가 들고 가운데로 오세요.
인호 센터로 와.
아,
아, 예, 네, 단체하고 좀 이따 또.
감사합니다.
아 엄마 덕분에 사진 또 찍네.
하나, 둘, 한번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어, 여기 보시고요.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 네.
감사합니다.
그리고 짧게나마 저희
음.
사진 등.
꽃 진짜 예쁘다. 수국도 있어. 너무 예쁘다. 여러분 배고프죠?
와.
이제 얼른 식사하세요. 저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부 때 또 만나면 좋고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너무 감사해요. 너무 감사합니다.
안녕.
여러분 조심히 들어가세요. 안녕.
안녕. 고마워요. 안녕.